안녕하세요. 가장 흔한 반찬이지만 비린내 잡기가 어려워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 미역줄기볶음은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비린내 없이 고소한 미역줄기볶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염장 미역줄기를 헹궈냅니다. 바락바락 주물러 씻어주세요. 3번 정도 씻어 헹궈냅니다. 그대로 만들면 짠맛이 강하기 때문에 물에 담가두었다가 나중에 다시 간을 맞춰야 맛있는 미역줄기볶음을 만들 수 있어요. 물 가득 받고 20분 놓아두세요. 20분 후 미역줄기를 두세 번 씻어냅니다. 물기를 짭니다. 그냥 볶으면 길이가 너무 길어서 먹기 힘들어요. 4cm 길이로 썰어줍니다. 당근을 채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는 반 갈라 씨 빼고 채 썰어줍니다. 팬에 식용유 2큰술, 다진 마늘 듬뿍 1큰술 넣고 센 불로 볶습니다. 지글지글 소리 나면 10초 더 볶고 바로 미역줄기를 넣어주세요. 중불로 1분 볶습니다. 기름에 마늘향을 낸 뒤 미역줄기를 볶으면 미역줄기에 마늘향이 입혀져서 비린내가 한번 잡혀요. 1분 후 미림 2큰술 넣고 1분 볶습니다. 당근, 청양고추 넣고 20초 볶아주세요. 이때 맛보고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. 염장 미역줄기에 소금기가 빠진 정도에 따라 간이 달라요. 저는 고운 소금 한 꼬집 넣었습니다. 소금을 넣었다면 15초 더 볶아주세요. 불 끄고 들기름 2큰술, 후추 2꼬집 넣어 섞어줍니다. 들기름을 넣으면 남은 비린내가 모두 잡히고 고소한 맛이 확 살아나요. 맛있게 볶아내면 순식간에 사라지는 미역줄기볶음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